잠시만요. 제가 오늘 신기한 걸 가져왔습니다. 아, 너무 좋아. 일단은 누가 예쁜, 이건 예쁜 그릇에 잡아줘야 돼. 그래. 아, 맞다, 맞다. 인사, 인사. 안녕하세요, 곰뿌야입니다. 아, 인사가 티나게 되었네. 에. 오늘은 전언니의 믹스 스위디치 젤리 먹어볼게요. 예쁘다. 나 뜯고 올게요, 여기에서. 여기를 샤, 잠깐만, 가루 가루가 있는 걸 깜빡했다. 여러분, 그냥 가위로 뜯으세요. 싹둑. 어, 중국 거야? 아니지? 전언니 아니지? 와, 많다. 제가 오늘은 대충 뭐뭐 있는지만 보여드리고 그것만 먹고 빨리 끝낼게요. 제가 오늘 시간이 없어서. 짠! 이렇게 했습니다. 제가 오늘은 이 종류들 한 개씩만 먹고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시간이 없기 때문이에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이, 이 뭐야 이거. 어우, 이 해골 모양. 저 이거 고양이인 줄 알았어. 좀만 앞으로. 이거 해골 모양인 거 먹어볼게요. 겨울이어서 딱딱해, 여러분. 이거 이월 십일까지, 이천십이, 이천십오 년 이월 십일까지 뭐 한대요. 이거 사면 뭐지? 뭐 한대요. 일단 엄마가 알려줬어요. 일단 먹어볼게요. 음! 제가 이거 문구점 스웨디시 젤리 이천오백 원 주고 샀는데 이거 삼천 원이거든요. 근데 이거 소다 맛이 가장 흔하고 라즈베리 맛이다. 라즈베리 소다 맛. 이렇게 개인적으로 맛있는데. 들려요? 근데 저는님께 좀 더 꾸덕하고 더 진해요. 다음 콜라 맛. 이거 옛날에는 콜라 맛이 전혀 안 났거든.
<laughs> 먹어볼게요. 음! 콜라 맛 사이다 맛이네. 얘가 좀 진해요. 얘가 또. 근데 이거 직접 만드신 거야? <laughs> 여러분 엄청 꾸덕해서 많이 씹어야 돼요. 그 다음으로 얘 뭐지? 일단 이상한 거 한번 먹어볼게요. 위에는 된장이 아주 약간 쓴데 약간 커피 사탕 맛의 연한 맛인 것 같아요. 근데 밑에 얘는 바나나 맛인데 바나나에서 이 위에 거 아주 조금 섞고 바나나 향 같은 걸 섞었는데 별로인 것 같아요. 제가 먹었을게요. 음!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. 음, 근데 갈색은 좀 맛없어요. 음. 내 스타일이 아니에요. 맛있다. 저 다음으로 보라, 보라래. <laughs> 노랑문어.
음! 파인애플 맛. 맛인데 달달하고 달달해요 그냥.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 근데 이게 맛있습니다. 그럼 이게 멜론 맛인가? 헤헤, 여기 세 마리 친구. 맛있다. 이것도 먹어볼게요. 먹어볼게요. 어? 멘토스 사과 맛인데 좀 시고 마지막이 메론 맛이랑 사과 맛이랑 설탕이 좀 섞였어요. 이거 제일 맛있다. 사과 최고야. 자, 순위를 외워볼게요. 자, 얘가 일 등, 콜라가 이 등, 이게 삼 등, 이게 사 등, 이게 오 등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